저를 어디다 해야지?
갈비탕.
음.
맛있어?
부드러워. 그래도
왜? 엄청 커.
<laughs> 봤어?
봤, 방금 봤어.
아, 몰래 몰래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자꾸 끼부려.
이 기침의 피날레는 언제일까?
진짜 피났어. 깜짝 놀라서. <laughs> 설마 했는데.
형 오셨는데 이런 그러니까 그랬으면 더 낫죠.
갑자기 주르르 하면은. 조씨, 침대 점정 뭐야? 찍어줄게.
어, 귀엽다 이거.
어, 근데 귀엽다. 이런 걸로 살까? 나이스. <laughs>
어, 저기 은행에 뭔가 약간 수상해 보이는 사람이 있었어.
응. 누구?
어떤 남자가 한 명 있었는데 전신 이레짐 문신하고 현금을 엄청 많이 들고 있어.
응. 응. 진짜?
어, 뭔가 좀 느낌이 문신 때문에 내 편견을 가지, 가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검은 돈 같아서?
어, 약간 가방에다가 막 오만 원짜리 뭉치를 막 들고 있더라고.
우와. 우와.
야, 그냥 유경이 유나 같이.
오! 오! 대박이다. 살쪘나 봐.
그치, 살겠지. 있나 보네.
그니까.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세 시, 아, 한 시 이십 분에 올라올
진짜? 안녕하세요.
네, 가능하세요.
음,
우선 여기는 베일리라는 홀 신부대기실이고요. 물론 신부대기실 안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신부님의 동선이 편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하시고 요즘에는 입장은 이제 문 뒤에서 입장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문 닫고 이제 열리면 신부 입장하셔가지고 좀 더 신비로운 느낌이 나거든요.
아, 네.
여긴 좀 야외나 하우스 웨딩 느낌이 나는 그런 홀이고요.
네.
저희 검은색 벽에서 실제 예식 때는 물이 흐르기 때문에 좀 고급진 느낌도 나고요.
음,
음.
여긴 백오십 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최대 수용 인원은 천백 명 이상이에요. 그리고 실제 예식 때는 이제 이 정도 조명으로 진행이 됩니다.
음.
올해로 보시나요? 아니면 매년 보시나요?
어, 내년으로 보고 있어요.
매년.
네.
비수기면은 여름 보시나요? 아니면 일, 이월 아니면 칠, 팔월?
아마 여름쯤 생각하고 있어요.
여름이요.
네.
이제 여기는 바흐라는 홀이고요.
음.
베일리보다는 좀 은은한 그런 분위기예요. 여긴 좀 돔처럼 돼 있고 조명이 노랗다 보니까 사실상 스냅이 가장 잘 나옵니다.
네.
잘
음.
아,
나오고 다른 홀들과는 다르게 스크린이 없이 저기 벽에서 영상이 송출돼요.
아.
오, 너무 좋네.
어, 근데 이, 이게 원형 테이블이 좋다.
아까는 좀 너무 다 따로따로 돼 있는 느낌이고.
일자로,
아니, 거기도 비슷했나?
음.
길이가?
거기가 살짝 좀 더 긴 느낌이 있었긴 했는데, 그렇게 길진 않았어. 근데 아마 여기보단, 여기보단 크고 길지.
여기가 좀 커서 그런가? 이렇게 옆으로 커가지고 귀엽네.
응, 예쁘다. 음.
여기가 대기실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예쁜데? 대기실도?
음. 음.
보셨나요?
네네.
이 층으로 가실게요. 여기는 어두운 카시오페라는 홀이고요.
와.
여기는 다른 또 홀이랑 다르게 스크린이 아니라 전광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입장이나 행진할 때마다 영상이 달라지는데 어, 예를 들어 이렇게 신부 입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신랑 입장, 이렇게 전광판이 계속 달라지고요.
음. 음.
실제 예식 때는 이 화면과 이 조명으로 연출이 되고요.
네. 음.
여긴 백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수용 인원은 동일합니다. 삼백 명 이상. 사실상 요즘에는 혼주님이나 어르신들 제외하고는 많이 참석을 안 하세요. 그래서 좌석수는 그렇게 많이 많지는 않고요.
음. 네.
여기가 뭔가 더 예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나도 원래 여기 홀에서 하고 싶었는데.
아, 여기가 저번에 그 물어봤던 카시오페아 저기가?
어.
아,
내가,
여기가 제일 예쁜데?
근데 그 사진이 약간 애매하게 나오긴 하더라고.
어.
와.
어, 어.
사진?
응,
사진은 아까 두 번째 게 여기가 잘 나온다고 하지 않아?
맞아. 음,
그리고 카시오페아 대기실이 사실 스냅은 가장 잘 나와요.
여기도 화장실이에요?
네, 화장실.
음.
계시나요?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고민돼요.
그래요? 뭐 밝혀주시면 아마 통일되어 있으세요.
네. 네.
그리고 저 이 층에는 탈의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짐 보관하실 수도 있고요. 한복 업체도 있어서 어머니들께서 여기서 한복 빌리시고 바닥까지도 가능하세요.
아,
진짜 여름 날씨다. 너희는 몇 월쯤에 하고 싶어?
상관없어. 근데 여름에 힘들 것 같긴 해. 피곤해.
이제 우리 이제 한 군데 갔어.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찍 일어나는 여자가.
일찍 피곤해. 진짜고. 도착.
그냥 여기 앞에가 다 혼주전인가?
그런 것 같아. 상담 예약 뜨네. 오.
안녕하세요. 포인트 신부님.
안녕하세요. 아, 네, 맞아요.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사 층 설명 들으셨죠?
아, 네, 맞아요.
이렇게 일 층도 같이 보여드릴까요?
어, 네, 좋아요. 혹시 이거 영상으로 남겨도 될까요?
찍으셔도 되죠.
어. 오, 예쁘긴 하다.
음, 저희가 지금 리모델링이 저번 달에 끝났거든요.
아, 아,
아, 이 층이랑 사 층이 하나씩이요?
네, 그러니까 단독홀이에요.
음,
아,
야외식을 이제 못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일 층은 야외식 느낌으로 저희가 리모델링 했고요. 여기에서 신부님 대기하셨다가 이쪽으로 가시죠.
음. 네. 좋다.
꽃이
그니까.
이건 이렇게 좋아.
와, 뭐 생각보다 진짜 예쁘다.
오,
이제 보면은 미디어 파사드라고 해요.
아, 네.
야외식의 꽃이 사실 이 버진로드거든요.
네.
버진로드는 전주에서 가장 긴 버진로드로 빼고 있어요.
아, 길긴 하다.
그니까. 진짜 예쁘긴 하다. 와.
이쁘다.
줄에 없으시죠?
어, 네, 주례는 없어요.
요즘 주례가 다 없기 때문에 예식이 끝나고 나면 이제 신랑님 친구분, 신부님 친구분들 이렇게 서서 사진을 찍어요. 원판 사진을.
네.
와, 오, 여기 진짜 예쁘다.
네. 근데 여기 뒤에 나중에 보면 나무 단상을 치워주질 않아요. 예식장들이 그러죠. 그래서 이 뒤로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 앨범에 같이 나와요.
아, 네.
저희는 이게 단상이에요.
아, 그래요?
아,
네. 주례가 있다 그러면 이게 저희가 올려드리고 주례가 끝나면
올라와요?
우와,
내려드리고, 주례가 없어 이 상태에서 찍어요.
어.
우와.
자, 손님 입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약간 장난감 마을.
헉, 예쁘긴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시다가 저희는 무대가 저기 좌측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음.
음,
되셨을까요? 완전 다릅니다.
네.
어, 예쁘다.
약간 드라마 오에스티 같은 느낌.
우와. 아, 나 이거, 이거 봤어.
그래요?
와, 진짜 예쁘다.
신랑님은 밖에서 인사하시다가 여기에서 준비하셨다가 이 동선으로 가실 거예요.
음,
여기까지 오시면
봐봐.
여기 전체적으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예식장하고 길이는 같아요.
네. 아, 네.
근데 이 동선까지 하시면 좀 길죠.
음, 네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 이 사 층의 장점이 뭐냐면 정면에 보이신 시어터예요.
음,
저게 더메이하고 그랜드힐스턴하고 저희밖에 없다는 거죠.
아,
아,
그러면 롤 스크린 내려오는 거만 내가 보셨죠? 롤 하면 이렇게 바뀌고 두 분 식전 영상 포케이로 저기 다 틀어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신부 대기실은
진짜 예쁜 것 같네.
아, 진짜 예쁘긴 하다. 어,
현재 여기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서울호텔 현재 유행하는 그 시스템 바로 가지고 다 내려왔거든요.
네. 아, 와, 미쳤다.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레전드.
일 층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신부 대기실이 여기보다 좀 왜소하잖아요.
네.
작잖아요. 홀을 보시는 거예요.
아,
야외식 느낌으로 하고 싶다 이런 하시는 분들.
어, 여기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
그니까.
여기 사 층이 그 스냅 작가님들이 하신 말씀이 이제 보정을 하잖아요.
네. 네.
이 조명이 이번에 저희가 리모델링해서 이 균형이 너무 잘 맞아서 이쁘게 잘 나와요.
음, 대박이다.
신부 입장을 하면 문이 열리면서 이렇게
어, 잠깐만, 부끄러워.
조명을 받죠? 이 스포트라이트 갖고 걸어가시죠.
네.
저기 로드까지 가시면 샹들리에가 하나씩 켜질 거예요.
아,
와, 진짜 예쁘다.
어, 이쁘다.
그니까. 와.
여기에서 이제 보셨을 때 신랑님 위치를 보면은 신랑님 이렇게 대기하면 이 느낌이 나와요.
네. 음.
우리가 이제 빛을 받기 때문에 모르셨는데,
음,
아, 신랑 입장이에요?
네. 신랑님은 삼 초 컷. 막 뛰어와요.
아, 근데 이쁘긴 하다.
아, 이쁘다.
와, 와.
여기 테이블도 총 백육십 석이고요.
네.
여기는 수용 인원이 오백 명까지 가능하세요.
음,
오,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고, 저기도 마찬가지로 주례단상이 자동으로 올라오고 내려오고.
음.
좋다.
대박이다.
음. 요즘 신랑 신부님들이 어떤 걸 찾냐면은 하객들이 왔을 때 내 예식을 좀 편안하고 여유롭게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여기서도 봐도 되잖아요.
네.
네. 요즘 다 서서 보시기 때문에 거의.
잘 보인다.
네.
설명을 되게 잘해주셨어.
음,
진짜 와인이야?
어.
와, 근데 대박이다.
되게 디테일한 거 많이 신경 쓰는 느낌.
향 좋아. 요즘 꽃 잘 나온다. 보여?
그러네.
와.
그 취소하자, 그 일단. 아름다운.
아름다운 했어.
아, 그래?
응.
어떻게 취소했대?
실장님한테 얘기 들었어.
아,
귀엽네. 오빠 이제 얼굴, 얼굴 말고.
응?
말한 거는 펠리체였어.
아, 그래?
응.
헉,
이런 식으로 문으로 탈의실을 또 따로 만들어 놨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신부 대기실.
음.
사진이 더 이쁜 게 나옵니다.
오.
저희가.
근데 여기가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하진 않네요.
음. 네. 참고로 여기가 신부 대기실이고요.
네.
아니, 신부 신, 앉아있는 곳, 그 다음에 이제 신부님 앉아있는 곳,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얘기했던 조화는 이번에 다 교체를 했네요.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앨범 액자 피피 하는
아.
음.
곳인데, 여기 같은 곳은 예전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
아.
신부님들이 안 들어가요. 친구분들이 <laughs> 사진만 찍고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포토존을 또 만들어 놨어요.
네.
이런 식으로.
어, 넓다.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웨딩홀이네요.
음.
사진 한번, 사진으로 한번 찍어보세요. 좌석을 백이십 석으로 세팅을 했어요. 그랬다가 지금은 좌석은 좀 줄였어요.
네.
삼백오십 분까지 예식은 했, 한 적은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문은 정확히 닫혀요. 신랑
아,
아.
신부 입장을 해야 되니까, 입장할 때 이벤트니까 앞에 한번 나가서 한번 보시게요.
네.
단상도 이 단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꽉 채웠어요.
네. 어.
어.
형제분들이 많으면 많이 앉아 있고요. 적으면 거의 없어요.
아, 많지는
어.
<laughs> 네.
않은 것 같아.
전기초는 다 켜져 있을 거고요.
네.
전형적인 서울 스타일로 세팅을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는 신부님 혼자 입장이에요. 아버지가 있더라도.
아, 맞아요. <laughs>
예. 부모님 단상을 안 만드는 거예요.
아.
근데 아직 전주는 너무 빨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단상이 좀 낮은 편이에요, 저희가. 제가 예식 시작할 때 조명하고 신부님 입장할 때 하이라이트죠.
네. 아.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너무
그리고 사회자를 비추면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예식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양가 어머니 입장에서 화촉점화하고 신랑님 입장하고, 그 다음에 신부님 대기 상태예요.
아. 음, 네.
이때는 거의 문이 닫혀 있어요. 근데
아,
음.
신부님이 아, 저 부담돼요. 문 열어놓고 할래요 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 네.
근데 문이 닫혀 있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 사회자가 신부 입장하면 문이 열리면서 신부님이 입장을 이렇게 하네요.
네.
노래가 다 비슷하다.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조명이에요. 신랑 신부님만 밝고 뒤에는 좀 어두워요.
아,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밝기는 딱 좋다.
이제 이 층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여기도 폐백실 안쪽으로 탈의실도 따로 만들어 놨고요.
음,
와, 진짜 넓다.
그리고 음, 이제 폐백실부터 안쪽으로 탈의실 만들어 놨는데, 네, 여기도 폐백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네.
여기는 이쪽으로 이제 탈의실 만들어져 있네요. 이런 부분을 저희가 동선 부분을 좀 중요하게
아, 네.
음,
생각을 했어요. 어머님 부분.
편하겠다.
네. 그 다음으로 여기가 포토 테이블은 두 개를 만들었고요.
우와.
여기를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소스템으로 하자.
네.
어차피 유행할 거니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오. 우와.
꽃이 꽉 차 있죠.
네.
네.
요즘 이게 꽉 찬 게 유행이래요.
예쁘긴 하다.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네요. 그리고 참고로 신부님 입장할 때는 이게 돌아가네요.
음.
아,
그것도 원하시면 가능하세요.
아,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이게 사람이 움직이진 않고 기계가 이렇게 돌려요.
네.
이런
아,
아,
식으로 해가지고 돌아가지고 이게 통째로 웨딩홀을 바라봐요.
아, 신기하다.
네.
아, 우와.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도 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문 열리면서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이렇게 돌, 돌아서 딱 보여주면
보여드릴게요.
네.
좋겠다.
네.
예쁘겠다.
네. 시간이 많으죠.
그래. <laughs>
<laughs> 저희 이, 이 조명 상태가 어, 조명이 제대로 켜져 있진 않네요.
네.
어, 제가 배터리 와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기초들은 다 켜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홀이 좀 큰 편이에요. 큰 만큼 소품을 더 큰 걸로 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허전한 느낌 안 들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네요.
음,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시는 거고요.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예식할 때 조명 상태예요. 이 조명 상태.
음,
음.
그래가지고 예식할 때는 전기초들 다 불 들어와 있네요. 좌석은 여기는 백이십 석 세팅했어요.
아, 네.
대신에 여기는 테이블부터 큰 걸로 해가지고 좀 그 손님 많이 안 앉더라도 꽉 찬 느낌
아,
아, 네.
들 수 있게 이렇게 했네요. 이제 식당 한번 올라가 보시게요.
아, 네. 오, 네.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 줄 안 서고 밥 먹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접시가 다 밑에 있어요. 줄 안 서게 하려고.
음, 아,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 다음으로 이름표를 이렇게 붙여놓을 거예요.
뭐 한 시 팀, 열두 시 팀, 뭐
아, 좋네.
넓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삼백 석, 의자 개수로는 삼백 석, 이백 석, 이백 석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식사 드실 때도 우리끼리 편하게 드실 수 있게.
음,
참고로 여기는 스시존이고요.
네.
여기는 샐러드류, 여기는 이제 한식하고, 여기는 디저트, 이쪽은 다 즉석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어, 한미, 그러니까 좀 뜨거운 음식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어, 네. 아,
저희가, 저희 같은 경우 아까 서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가 나오더라도 맛있어야 돼요. 그래서 생맥주도 갖고 왔어요.
어,
콜라하고 네, 이렇게.
와, 대박. <coughs> 생맥주.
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게 생과일 음료를 많이 유행한대요. 기계 이 번을 바꿨어요.
아,
아,
다 스스로 청소하는 건데 예식 끝나면 다 청소해야 돼요.
와, 대박이다.
깨끗하고 위로 그늘막은 또 타프가 설치는 돼요.
어.
이제 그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신부대기실,
아,
여기가 이제 접수대예요. 여기가 포토존이고
우와.
이런 식으로.
두 분이신가? 연만이신가 보다. 최종 무엇이죠?
응?
최종의 웨딩홀?
알펜시아?
예.
알펜시아.
페시아죠? 아펜시아에서 뭐 받았죠?
꽃과 와인.
풍경이나 찍어야지.
네, 꽃, 꽃 주실 때 좀 감동이더라.
또 좋아할 나이. <laughs>